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 신약성경 사백이십 페이지. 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계속해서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해석을 마지막 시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 요한계시록 이십 장의 생명책이 무엇인지 아는가? 그 신천지는 요한계시록이 성취될 때고 신천지가 이루어질 때, 즉 새하늘 새 땅이 이루어질 때 어, 이긴 자, 이긴 자가 인도하는 신천지 열두 지파의 교적부가 생명책이라고 주장합니다. 이긴 자, 즉 자기네 교주가 인도하는 그 신천지 열두 지파의 교적부가 생명책이다. 신천지를 이제 열두 지파로 자기들이 구성해 놓았습니다. 그 땅에서 신천지 교적부에 기록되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고 교적부에서 삭제되면 하늘에서도 삭제된다는 겁니다. 근데 누가 그랬습니까? 그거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천지 신도들은 생명책에 자기 이름이 기록되는 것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즉 그 자기네 그 책에 교적부에 기록되는 걸 굉장히 큰 의미로 생각하고 신천지를 이제 탈퇴하려고 할 때, 어, 야, 네 이름 생명책에서 빼, 지워버린다 그러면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한번 지워지면 다시는 기록될 수 없다고 믿기에 이 신천지 탈퇴는 곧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지옥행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합니까? 좀 전에 십이 절을 다시 보십시오. 우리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 다음 십오 절도 또 보십시오. 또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여기 보면 분명히 생명책이 있고 또 다른 책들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생명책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다른 책들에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고 그들은 자, 거기 기록된 대로 심판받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시편, 시편 육십구 편 이십팔 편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그 다음에 빌립보서 사 장 삼 절 또 읽어보겠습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만약 그 신천지 교적부가 생명책이라면 천구백팔십사 년에 신천지가 생겼을 때로부터 약 삼천 년 전인 다윗 시대, 이 다윗 시대는 약 한 주전 천 년 정도니까 어, 그러니까 신천지 생기기 한 삼천 년 전 아닙니까? 그 삼천 년 전 다윗 시대나 또 신천지가 생기기 한 이천 년 전인 바울 시대에 생명책에 기록된 이 사람들은 누구라는 말입니까? 신천지 생명책이 이 자기, 아니, 교적부가 자기 이 생명책이면 훨씬 전에 이 생명책은 그럼 도대체 뭐란 말입니까? 그리고 요한계시록 생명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세기 말에 기록된 요한계시록. 그러니까 이렇게 오래전에 생명책이 있었는데 우리, 우리 교적부만 생명책이다. 그럼 벌써 그게 모순에 빠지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생명책의 또 다른 이름은 어린 양의 생명책입니다. 또 읽어보겠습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또 이십일 장 이십칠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지금 여기 이십일 장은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구주이심을 믿고 그분의 흘리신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된 책, 그 책을 여기 이십일 장도 아까 십삼 장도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만 여기 이십일 장의 이 문맥이 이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온다 했는데 바로 거기에, 에, 거기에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 어린 양의 생명책은 신천지 교적부가 감히 갖다 붙일 수 없는 영광스러운 것이며 신천지 교적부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근데 놀랍게도 한국에서 저번 코로나 사태 때 정부가 명령하는 바람에 신천지가 생명책을 갖다 바쳤습니다. 그게 무슨 생명책입니까? 세상 나라에 빼앗길 책이 무슨 생명책이란 말입니까? 즉 자기네 교적부를, 교인 명부를 내놔라. 근데 우리가 그때 좀 이해가 안 가지 않았습니까? 아니 교인 명단 내놓으라 했는데 그렇게 안 내놓으려고 막 하니까 영장 발부해갖고 가, 갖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그게 그까짓 게 뭔데 그렇게 안 내놓나 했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생명책인데 어떻게 내줍니까? 근데 정부가 내놔라 하니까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근데 단지 단순히 그냥 신천지 신도 명단일 뿐이지 그게 무슨 생명책입니까? 예, 근데 그것을 생명책이라고 주장하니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여덟 번째, 요한계시록 여덟 번째 질문. 혹시 천국에 장로가 몇 사람 있는지 아는가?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는가? 어, 뭐 이제 대답을 하긴 하겠지만 어, 더 좋은 대답은 알 필요 없다. 뭐 알면 뭐하고 모르면 모르고 뭐 뭐하고 뭐하러 이런 걸 물어보는지. 그러니까 이런 걸 물어보는 것은 어, 다 이렇게 기존 교회 성도들을 그 현혹하기 위함입니다. 그 신천지는 하늘나라를 그대로 이 땅에 이루어서 신천지, 새하늘 새 땅에 천국 보좌를 구성했다고 자기들이 주장합니다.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싶으면 자기들 신천지에 와보면 안다는 겁니다. 자기들에게 와보면 아, 천국은 이렇게 생겼다. 예, 그걸 보여준다는 겁니다. 자기네가. 그러면서 하늘나라에 장로가 몇 사람 있는지 아느냐 묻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이제 이십사 장로가 나오는데 에, 그것은 상징적인 숫자로서 이 구약 열두 지파와 또 신약의 열두 제자를 제, 대표하는 신구약 백성 전체를 상징하는 그러한 천사들입니다. 천상의 예배를 인도하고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께 봉헌하며 하늘의 환상을 해석하는 등 우리를 위한 활동을 수행하는 그러한 직분을 가리켜 이십사 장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요한계시록 사 장 사 절부터 육 절을 또 보십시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어, 이 신천지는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는 천상의 모습을 자기들이 그대로 구현했다고 주장하면서 이 요한계시록 사 장 내용을 흉내내어 자기들의 조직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일곱 명, 하나님의 일곱 명이 나오니까 일곱 교육장, 그리고 또 열두 지파, 그래서 자기네를 열두 지파로 구성했고, 그 다음에 이십사 장로, 실제 이십사 장로를 두었고, 그 다음에 또 이 짐승이 네 짐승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어, 그래서 이 네 생물, 그래서 네 그룹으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그 첫째로, 만약 천국을 그대로 신천지에 옮겨왔다면, 정말 신천지가 천국의 모습이라면 신천지에서는 제사장 십사만 사천 명과 흰옷을 입고 그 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무리가 한 장소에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신천지는 과천에 본부가 있고 나머지는 전국 각지의 지파가 흩어져 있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들이 주장하는 그런 성경적인 구상, 구성이 아닙니다. 만약 신천지가 하늘 보좌를 그대로 구성했다면 신천지 신도들 모두 한 장소에 모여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만약 신천지가 영적 천국을 이 세상에 그대로 이룬 게 사실이라면 천국에도 자기들 조직처럼 무슨 감사부, 체육부, 정보통신부, 건설부, 법무부, 후생복지부, 재정부, 신문고 뭐 이런 조직이 있어야 한다는 말인데 천국에 그, 그런 부서들이 있겠습니까? 천국에 정보통신부가 있겠습니까? 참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천국에서는 그냥 얘기해도 다, 다 이게 소통이 됩니다. 멀리 있어도 소통이 됩니다. 게다가 천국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하는데 국제부가 왜 필요합니까? 국제부. 천국에 무슨 나라가 나라별로 또 다 나뉘어 있습니까? 예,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신천지 조직이 계시록을 어설프게 흉내냈을지는 몰라도 전국의 조직 그대로, 천국의 조직 그대로를 이 땅에 이룬 게 절대 아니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셋째로, 이 신천지에서는 하늘 보좌를 구성해야 할 교육장, 지파장, 장로가 수시로 바뀌거나 아니면 세상을 떠납니다. 그 신천지 이십사 장로라고 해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구성했는데 그 이 년 후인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십구 장로로 줄어들었, 줄어들었습니다. 그 남은 열아홉 명 중에서도 다섯 명이 또 바뀌었습니다. 다른 사람으로. 그 이천 년에는 이십사 장로 중 휴무자가 열 명으로 늘어났고 이천구 년에는 거의 상당수가 다른 장로들로 교체되었습니다. 심지어 이십사 장로 중 하나는 자기들이 적그리스도라고 지목해서 신천지 생명록에서 지워지고 사망록에 올리기까지 했습니다. 이런데도 과연 신천지가 천국이 이루어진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그렇게 하면서 스스로 창피해서라도 그런, 그런 말을 못 할 텐데 어떻게 그런 주장을 버젓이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넷째로 신천지 내부를 들여다보면 자기들끼리 끊임없는 전도 열매 경쟁을 하고 가족과의 불화도 있고 건강 악화와 신경 쇠약 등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많습니다. 천국은 아무 질병도 고통도 슬픔도 없는, 더 이상 없는 곳인데 그런 것들이 다 있는 곳이 어떻게 천국이란 말입니까? 그래서 실제로 그 신천지 센터 교육을 마치고 부푼 기대감 속에 신천지에 입성하고 나서 그런 모습을 보며 크게 실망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런 곳이 천국이냐 하고 항의하고서 그곳을 뛰쳐나와 그 후 건강한 교회에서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섯째, 이 종말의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이 친히 성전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리고 또 그다음 아홉 번째 질문, 왜 칼뱅이 계시록 주석을 못 남겼는지 아는가? 그 신천지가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은 요한계시록은 봉해진 책이기에 종교개혁가, 종교개혁에 정말 뛰어난 우리 장로교회 효시라고 할 수 있는 이 우리 영어식으로는 존 캘빈이지만 예, 불란서식으로는 이제 장 칼뱅, 장 칼뱅인데 이 칼뱅도 그 위대한 학자도 제대로 주석하지 못했는데 그것을 자기네 이만희 총회장이 이천 년 만에 풀어서 가르친다고 주장하고 싶어서 이, 이 질문을 하는 겁니다. 칼뱅도 못한 걸 우리 총회장께서는 하셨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만희가 그 계시록에 봉함된 인을 떼고 감추어진 계시록의 해석을 풀어주었기에 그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참 목자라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신천지식의 계시록 해석의 우월함을 자랑하기 위한 것일 뿐이지 진짜가 아닙니다. 왜 칼뱅이 계시록 주석을 남기지 못했겠습니까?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첫째로 그 계시록에 대한 주석을 쓸 만큼 충분히 긴 시간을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칼뱅은 천오백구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육십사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오십오 세로 생을 마감했는데 그 생을 마치기 전까지 거의 모든 성경의 책을 주석했습니다. 구약의 묵시서인 다니엘서도 주석했고 그의 생의 마지막에는 에스겔서도 주석했는데 다만 그것을 다 마치지 못하고 이십 장까지만 주석했습니다. 한참 있다가 그게 이제 나중에 나왔습니다. 그 에스겔서가 그의 마지막 주석이었던 것입니다. 이, 이, 이만희 교주 이만희는 그의 첫 책인, 첫 책인 요한계시록의 진상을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에 출간했는데 그의 나이 오십사 세에 첫 출간을 한 것입니다. 근데 칼뱅이 그 유명한 기독교 강요, 기독교 강요를 쓴 것이 그 단지 그가 이십칠 세 때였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이십칠 세에 그 엄청난 책을 썼다는 것.
에, 그걸 생각해 보면 이 이만희는 지적으로 비교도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아마 칼뱅이 조금 더 오래 살았더라면 에스겔 주석을 완성하고 신약, 신약의 에스겔이라고 일컫는 요한계시록에 대한 주석도 충분히 쓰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예, 근데 일찍 죽어서 그걸 못 썼을 뿐입니다. 둘째로 겸손했기 때문입니다. 이 칼뱅의 기독교 강요를 보면 그 칼뱅이 종말에 대해 분명한 견해를 갖고 있었음이 드러납니다. 예, 칼뱅은 이 죽음 이후에 있을 중간 상태, 즉 우리의 영혼이 하늘로 올려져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상태를 뚜렷하게 깨달았고, 또 영원한 안식과 복락, 그리고 이 몸의 부활과 영혼 불멸에 대하여 분명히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칼뱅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주석을 쓰지 않은 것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겸손했기 때문임을 보여줍니다. 이 칼뱅은 신구약에 대한 견해를 충분히 잘 숙성시켜서 균형 잡힌 관점으로 이 주석을 쓰기 위해 시간을 많이 들였습니다. 그는 당대에 탁월했던 성경학자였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한없이 자신 겸손했고 자신을 낮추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이 신천지 교주 이만희는 성급하게 요한계시록에 대한 책을 내고서 그 이후로도 그것을 계속 수정하고 바꿔왔습니다. 그동안 그가 쓴 수많은 요한계시록 책이 더 이상 시중에 나와 있지 않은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치명적인 오류들이 거기 발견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감추고 수정하기 위해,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되게 웃기는 질문인데 용용 죽겠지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 참 신천지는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용용 죽겠지 이것을 어떤 뜻인지를 아는가라고 질문합니다. 이토록 유치한 말인데도 용용 죽겠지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이 뜻을 아십니까? 용용 죽겠지 이러면은 거기에 뭔가 심오한 뜻이 있나? 이렇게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성도들이 이런 걸 딱 들으면 용용 죽겠지, 그 뭐 장난치고 그, 그 놀리고 그런 말 아닌가 하는데 거기에 뭔가 심오한 뜻이 있나? 예, 당황하게 됩니다. 근데 성경에서 예를 들어서 개나 사자가 나오는 장면을 읽고서 어떤 사람이 다 와서 갑자기 심각하게 하룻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이러면은 <laughs> 이게 무슨 소린가 하지 않겠습니까? 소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 성경을 읽는데 소 이야기가 나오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이러면은 또 <laughs> 이게 당황하게 되고, 예. 그리고 뭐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그 장면에서 우물에 가 숭늉 찾는다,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이러면 또 이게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신천지가 이런 말을 쓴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속담들을 쓰는 게 있습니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이 말을 잘 씁니다. 왜냐하면 그 신천지가 교회에 이렇게 잠입해서 몰래 이렇게 성도들을 자기들과 성경 공부하자고 이렇게 데려오면서 절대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예, 그러면서 성경 공부를 자기들과 하는 것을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그 사람만 듣는 게 아니라 사탄 마귀가 듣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직분자나 목회자에게 절대 말하지 말고 지혜롭게 감춰라 라는 식으로 그 말을 사용, 속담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게다가 또 이 기존 교회 목사들을 비판하면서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뭐 이 속담을 인용하면서 아, 자기들이 말이지 실수도 많이 하고 저 해석이 틀린 것을 버젓이 이야기하면서 우리 신천지를 공격한다 이러면서 또 막 비난합니다. 또 우물 안 개구리, 예, 그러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을 인용하면서 기존 교회 그 우물 안 개구리, 우물 안에서 이, 이, 이 작은 그 우물 그 거기서 보이는 하늘만이 전부인 줄 아는 그 작은 아주 좁은 관점을 가졌다는 뜻 아닙니까? 그 기존 교회는 그런 좁은 관점을, 작은 관점을 가지고 그렇게 가르치는데 그런 걸 배우면 안 되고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약속된 목자, 즉 자기네 교주를 만나야, 총회장을 만나야 성취된 모든 것을 알게 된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또, 또 하는 말이 용용 죽겠지의 뜻을 아는가. 예. 근데 이것이 이제 신천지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의 사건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건은 옛뱀이고 마귀고 사탄이 잡혀서 천년 동안 결박당해 무저갱에 던져지는 그 사건을 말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그 이십 장에 앞에 일 절부터 삼 절을 보십시오. 일 절부터 삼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사실 용용 죽겠지 이런 유치한 표현을 통한 질문을 들어본 적 없는 성도들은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니까 이 이런 식으로 이 사탄이 이제 잡혀서 결박된다, 바로 이걸 이야기하는 것. 예, 그래서 이 땅에 날뛰던 용, 이 사탄의 세력이 종말에 결박당하여 꼼짝 못한 채 무저갱에 던져진다는 것, 예, 그, 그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용용 죽겠지 같은 그런 유치한 그런 표현하면서 우리 현혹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잘 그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확인하는 것이지만 신천지 이 교리와 성경 해석에는 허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엉터리가 너무 많고 막 여기 갖다 저기 갖다 붙인 것들입니다. 다만 갑자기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 순간적으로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이제 파고드는 겁니다. 그러므로 평소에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삶 공부를 듣고 또 이와 관련된 이 성경과 관련된 이 신앙서적 우리 도서실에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읽으면서 올바른 성경 지식을 우리가 확실히 쌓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세상에 악이 너무나 많고 약한 자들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날이 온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그날을 기다리는 가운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주님의 신실한 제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